안녕하세요. 푸른짱입니다. 올해로 캐나다 이민 21년째입니다. 원래 이 채널은 캐나다 로키의 등산정보, 스키정보, 여행정보를 드리고 있었는데요. 추가로 제가 캐나다에서 오래 살면서 습득한 캐나다 직업에 대해서도 파악하여 가끔이라도 소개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첫 번째로 트럭 운전사에 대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캐나다에서 트럭 운전사 대기와 현실, 트럭 운전사로 이민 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요즘 물류 대란으로 미국과 캐나다에서 트럭 운전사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캐나다 트럭커로 아주 유명한 유튜버와 다른 유튜버 사이에서 다툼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캐나다 트럭커 직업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비디오에서는 한국과 캐나다 존경받는 직업 Top10과 차이점에 대하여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한국에서 존경받는 직업 Top10은 10번째 운동선수, 9번째 판검사, 8번째 교사, 7번째 의료진, 6번째 기술자, 5번째 군인, 4번째 경찰관, 3번째로 환경미화원, 2번째로 과학자, 첫 번째로 소방관입니다. 캐나다에서 존경받는 Top10은 10번째 경찰관, 9번째 치과의사, 8번째 회계사, 7번째 엔지니어, 6번째 건축가, 5번째 교사, 4번째 의사, 3번째 농부, 2번째 간호사, 첫 번째 소방관입니다. 한국과 캐나다 공통으로 존경받는 직업은 소방관, 경찰관, 선생님, 의료진, 기술자입니다. 한국에서는 의료진이라 통합하여 말하고 캐나다에서는 의료진의 경우 의사, 간호사, 치과의사로 나뉘어 순위에 있습니다. 기술자로 한국에서는 통합하여 말하고 캐나다에서는 엔지니어, 건축가로 나뉘어 순위에 있습니다. 한국과 캐나다의 차이점은 한국에서는 운동선수, 판검사, 군인, 환경미화원, 과학자가 있고 캐나다에서는 회계사와 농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통계는 한국은 2016년, 캐나다는 2019년 기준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요즘 다시 조사하면 아마도 의료진들이 존경받는 직업 1위에 랭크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두 나라 공통으로 순위에 돈 많이 버는 직업만 있는 게 아니라 힘들게 위험한 곳에서 일하는 직업들이 있습니다. 소방관, 경찰관, 농부, 간호사, 환경미화원입니다. 마땅히 존경받아야 할 직업이라 생각합니다.